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려면 이미 특권층 가정에서 태어나거나 높은 월급을 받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월급이 얼마인지와 상관없이 누구나 부를 쌓을 수 있는 검증된 전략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 중 한 명인 워런 버핏은 돈, 사고방식, 그리고 금융 전략에 대한 강력한 원칙을 공유하며 이는 누구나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그의 철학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월급을 받으며 어떻게 경제적 독립을 이룰 수 있는지, 적은 돈으로 시작해 시간이 지나면서 부를 구축하는 방법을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항상 같은 방식으로 돈을 관리하지만 자산이 전혀 늘어나지 않는다면 이번 영상은 끝까지 꼭 시청해야 합니다.
정리해줄게. 최저임금을 받아도 부자가 될 수 있는 5가지 원칙. 시간을 아군으로 삼아라. 돈이 적을수록 시간이 가장 큰 자산. SNS 쓸모없는 모임에 낭비하지 말고 학습, 투자, 성장에 사용해야 함. 부자는 시간을 돈으로 바꾸지 않고 시간을 이용해 돈이 불어나게 함. 나무가 되어라. Be the person first. 갖기 전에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라. 진짜 부자는 과시하지 않는다. 월급이 오르면 소비부터 늘리는 대신 저축, 투자, 자기개발에 집중해야 함. 소처럼 살지 말라. 무조건적인 희생과 남의 소비 따라하기 금물. 빌려주고 못 받는 돈, 억지로 맞추는 지출은 재정독. 관대함은 필요하지만 내 안정성을 해치는 소가 되면 안 됨. 돈의 흐름을 통제하라. 돈은 사라지지 않는다. 흘러가는 방향을 내가 정해야 함. 월급 배분 예시, 50% 고정 지출, 집세, 식비 등. 20% 투자 저축, 15% 자기개발, 10% 여가, 5% 기부 사회공헌. 핵심은 목적 없는 소비 제거 플러스 규칙적인 관리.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라. 저축, 투자, 복리 효과, 장기적으로 큰 자산. 사업을 안 하더라도 대체 불가능한 능력을 길러야 시장이 더 높은 가치를 인정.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 되면 자연스럽게 소득이 늘어남. 정리하면 월급의 크기보다 시간, 습관, 사고방식이 핵심. 소득, 소비가 아니라 소득, 투자, 성장, 소비 구조로 바꿔야 함. 부는 행운 유산이 아니라 꾸준한 원칙 지키기에서 시작됨.
최저임금을 받아도 부자가 될 수 있는 5가지 원칙. 워런 버핏 사례 플러스 실천 방법. 1. 시간, 타임을 아군으로 삼아라. 돈이 적을수록 시간이 가장 큰 자산. 시간을 SNS나 쓸모없는 모임에 낭비하지 말고 시간을 학습, 투자, 성장에 사용해야 한다. 부자는 시간을 돈으로 바꾸지 않고 시간을 이용해 돈이 불어나게 한다. 2. 나무가 되어라. Be the person first. 갖기 전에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라. 진짜 부자는 자동차, 집 등으로 과시하지 않는다.
월급이 오르면 소비부터 늘리는 대신에 저축, 투자, 자기 개발에 집중해야 한다. 3. 소처럼 살지 말라. Don't be milked. 무조건적인 희생과 남의 소비 따라하기 금물이다. 빌려주고 못 받는 돈, 억지로 맞추는 지출은 재정에 있어서 독이다. 관대함은 필요하지만 내 안정성을 해치는 저자주는 소가 되지 말라. 4. 돈의 흐름을 통제하라. Budgeting. 돈은 사라지지 않는다. 흘러가는 방향을 내가 정해야 한다. 월급 배분 예시. 50% 고정 지출, 집세, 식비 등. 20% 투자, 저축, 15% 자기개발, 10% 여가, 5% 기부, 사회공헌. 핵심은 목적 없는 소비 제거 플러스 규칙적인 관리를 하라. 5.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라. Invest and upskill. 저축, 투자, 복리 효과, 장기적으로 큰 자산으로 만들어라. 사업을 안 하더라도 대체 불가능한 능력을 길러야 시장이 더 높은 가치를 인정한다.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 되면 자연스럽게 소득이 늘어난다. 정리하면 월급의 크기보다 시간, 습관, 사고방식이 핵심이다. 소득, 소비가 아니라 소득, 투자, 성장, 소비, 구조로 바꿔야 한다. 부는 행운, 유산이 아니라 꾸준한 원칙 지키기에서 시작된다.